먼지 비움 충전대 조작법과 상태 표시 정보가 궁금하신가요? 청소가 끝난 후 청소기를 충전대에 꽂으면 먼지통을 손쉽게 비울 수 있습니다. 먼지통을 비우는 모드에는 자동 비움과 수동 비움 모드가 있습니다. 초기 설정 모드는 수동 비움 모드입니다. 수동 비움 모드는 청소기를 충전대에 거치한 뒤 충전대 조작부에 시작 정지 버튼을 누르면 알림음이 울리고 먼지통을 비워줍니다. 자동 비움은 청소를 완료한 후 청소기를 올바르게 장착할 때마다 자동으로 먼지 비움 동작이 시작되는 모드입니다. 필요한 상황에 따라 원하는 모드로 사용해주세요. 먼지 비움 동작 중 시작 정지 버튼을 누르면 제품 상태에 따라 먼지 비움 동작이 취소되거나 일시 정지됩니다. 먼지 비움 아이콘이 깜빡일 때는 청소기를 강제로 빼지 마시고 다시 시작 정지 버튼을 눌러 먼지 비움 동작을 완료해주세요. 알림음이 끝나면 먼지통에 먼지를 비우는 중이니 작동 중에는 절대 청소기를 만지거나 빼지 마세요. 먼지 비움이 끝나면 먼지통을 자동으로 닫는 동안 알림음이 울립니다. 알림음이 끝나고 먼지 비움 아이콘이 사라지면 청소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지 비움 아이콘이 사라지기 전에는 청소기를 강제로 빼지 마세요. 상해 또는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이제 모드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 비움 모드로 변경하고 싶으실 때는 시작 정지 버튼을 3초간 눌러주세요. 자동 비움 아이콘이 켜지게 됩니다. 다시 수동 비움 모드로 변경하고 싶으실 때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자동 비움 아이콘이 꺼지게 됩니다. 알림음 변경 버튼을 누르면 충전대의 알림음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UVC 추가 버튼을 누르면 UVC가 30분간 추가적으로 작동됩니다. 충전대 상태 표시 아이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지통을 비우는 중일 때는 먼지 비움 아이콘이 켜져 있습니다. 먼지 비움이 완전히 끝나면 먼지 비움 아이콘이 꺼집니다. 먼지 비움 동작 중에 먼지 비움 아이콘이 빨간색으로 깜빡이면 먼지 봉투를 교체해주세요. 먼지 비움 동작이 완료되면 약 10초간 알림음과 함께 먼지 비움 아이콘이 빨간색으로 깜빡입니다. 먼지 봉투 교체 방법은 먼지 비움 충전대 청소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보조 배터리 충전 중에는 보조 배터리 아이콘이 깜빡이고 충전이 완료되면 켜진 상태로 유지됩니다.
청소기에 장착된 배터리의 충전 완료 여부는 청소기 LCD 화면을 확인하세요. 청소기에 장착된 배터리 충전이 완료되면 보조 배터리 충전이 시작됩니다. UVC LED가 켜져 있을 때는 상태 표시창의 UVC 표시창이 켜집니다.
감사합니다.